36번, 37번은 순서 배열 문제였습니다. 순서 배열 문제는 그쵸? 문장 삽입으로 잘 나올 수 있으니까 흐름을 잘 생각하면서 글을 읽어봅시다. 첫 번째 문장부터 볼게. 뭐와 같이야? 그렇지. 긍정적인 습관과 같이 이 부정적인 습관도 존재한대. 근데 어디에 존재를 하냐면 이 continuum 하면은 연속체거든. 연속체. 근데 뭐의 연속체입니까? Easy to change and hard to change. 이 바꾸기 쉬움과 바꾸기 어려움의 연속체에 존재를 한다 라고 나와 있어. 뭔가 이렇게 수직선 상에서 보면은 이쪽이 바꾸기 쉽다, 여기가 바꾸기 어렵다 라고 봤을 때, 그쵸? 이 어딘가에 존재를 한다는 거죠. 이 어딘가. 뭐가? 나쁜 habit이. 근데 만약에 너가 어디 쪽으로 가면, 이 스펙트럼의 hard 쪽으로 가면, hard end니까 어려움의 끝 쪽으로 뭔가 향해서 간다면, 어려움의 끝에 가까워질 때, 그 다음에 명령문 나와 있죠. 주목하세요. The language you hear. 너가 듣는 그 언어를 주목을 하라는 거죠. 목관대가 생략이 되어 있을 거고요. 뭐 which나 that 같은 애들 생략이 되어 있을 건데 너가 듣는 언어가 뭐냐? 여기 동격으로 나와 있죠. 어떠한 말이냐? Breaking bad habit and battling addiction 이런 말. 그쵸? 나쁜, 나쁜 습관을 깨기. 그 다음에 중독과 싸우기. 이러한 언어에 뭐하라? 주목을 하래. 이쪽으로 가면은 아, 우리 어떻게 하면 그것을 깨지? 그 습관을, 야식 먹는 습관 어떻게 깨지? 우리 이 중독에서 어떻게 싸우지? 이런 말들을 우리가 많이 듣게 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깨기, 그리고 중독과 싸우기, 이 말에 주목을 하라는 거죠. 왜 이 말에 주목을 해야 되냐? 그것은 as if, 마치 뭐뭐인 것처럼, 마치 뭐인 것처럼 해. 주어 동사 보자. 이러한 원하지 않는 행동이 is a nefarious villain 해서 나오죠. 아래 단어 나와 있었어. 사악한 빌런 하면은 말 그대로 악당인 것 같아 보이죠. 그렇죠? 싸우자, 이기자 이런 말은 그 나쁜 습관이 이렇게 원하지 않는 행동이 뭔가 사악한 악당인 것 같아. 어떠한 악당이야. To be aggressively defeated 해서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나와 있죠. 명사 수식해야 되고요. 이 수동으로 나와 있어. 원래 defeat이라는 동사 자체가 무슨 뜻이죠? 패배시키다.
그쵸? 패배시키다. 즉, 이 빌런한테는 우리는 수동을 써서, 그죠? 패배해야 할, 패배시켜야 할. 그래서 우리는 마치 이렇게 원하지 않는 행동을 뭐처럼 본다는 거야? 그렇지. 아주 공격적으로 패배시켜야 할 그러한 사악한 악당처럼 본다는 거죠. 본다는 거죠. 그러나 이러한 종류의 언어는 주어 and the approaches it spawns에서 그것이 낳는 접근법, 낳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그 언어가 낳는 이러한 접근법은 뭐를 해? Frames, 틀을 씌운대. 이러한 도전에 틀을 씌운다는 거야. 근데 어떠한 방식으로야? That isn't helpful. 도움이 되거나 효과적이지 않는 방식으로 이러한 도전에 틀을 씌우게 된다는 거죠. 싸워야 해. 깨부숴야 해. 이러한 종류의 언어가 뭔가 틀을 씌워버린다는 거죠. 그쵸? 어떠한 방식으로? 도움이 되지 않는 방식으로 틀을 씌우게 돼. 그래서 나는 specifically, 특히나 바랍니다. 무엇을? that 이하를 we will stop using. 사용하는 것을 멈추세요. Break a habit. 이러한 문구를 사용하는 것을 멈추세요. 이러한 언어는 사람들을 잘못된 길로 이끄는 것뿐이에요. 그래서 misguide 하면 오도하다죠. 잘못된 길로 가게 하는 것. 이러한 단어는요. break라는 단어는 set the wrong expectation. 아주 잘못된 기대를 형성한대. 뭐에 있어서? 그렇지. 너가 그 주어 동사 get rid of a bad habit. 즉 나쁜 습관을 뭐 하는 거야? 버리는 거죠. 없애버리는 거죠. 이것에 대해 잘못된 기대를 형성하게 된다는 거죠. 간접의문문 형태가 여기 전치사 for 다음에 들어가 있고요. 너가 습관을 없애는 방법에 대해서 잘못된 기대를 형성하게 되고 이러한 word는 암시합니다. that 이하를 또 암시한데 얘도 명사절 접속사겠고 뒤에 완전한 문장 나올 건데 if절이 먼저 들어가 있죠. 너가 만약에 input a lot of force in one moment 해서 한순간에 많은 힘을 가하게 된다면, 먼저 if절부터 들어갔어. 한순간에 많은 힘을 가하게 된다면 그 다음에 that절이야. 이 habit은 will be gone.
그쵸? 그 순간 그 habit이 will be gone, 사라질 거다, 없어질 거다 라는 것을 암시한대. 깨 부숴야 되니까 내가 진짜 온 힘을 다해서 한 번만 딱 뭐 하면 돼. 그치? 내 힘을 다해서 딱 깨기만 하면, 부수기만 하면, 싸우기만 하면 내가 거기서 이길 거다. 이것을 암시하게 된다라는 거죠. 근데 습관이 어떻게 그렇게 쉽게 없어지나. 그러나 그것은 그렇게 된다? 안 돼. 그쵸? 부정어 나와 있죠? 거의 뭐뭇이 아니다. 거의 그렇게 되지 않아요. Because you usually cannot rid of an unwanted habit. 네가 그렇게 바라지 않는 habit을 없앨 수가 없기 때문이야. 뭐 함으로써? Applying force one time. 한 번에 뭔가 힘을 가함으로써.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죠. 근데 apply 하면은 여기서는 뒤에는 force하고 연결시켜서 힘을 가하다라고 해석해야 돼. 한 번에 딱 힘을 가해서 그런 나쁜 습관을 없앨 수 있나? 그런 거는 아니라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이 나쁜 습관을 깨기, 싸우기 이런 언어로 얘기하는 거 좀 주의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선 주제를 보자. 주제는 Breaking Bad Habit 해서 나쁜 습관을 없애는 것, 뭐가 중요하다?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가 중요하다. 이렇게 주제로 가면 될 것 같고요. 우선은 나올 만한 어휘부터 한번 볼게요. 어떠한 어휘가 좋겠는가? 첫 번째 부분에 여기 helpful, effective. 사실 이렇게 단어를 사용하는 거, 그쵸? 이거는 우리에게 도움을 준다, 그치? 도움이 되지 않거나 효과적이지 않은 방식으로 이 어떤 프레임에 도전에 틀을 씌우게 된다. 그래서 이러한 어휘는 좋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부분. 그다음에 stop 또 괜찮아. 쓰지 마라. 이러한 언어는, 이러한 단어는 사람들을 잘못된 길로 인도하게 되죠. Wrong expectation이라고 해서 잘못된 기대를 하게 되고요. 그쵸? 그리고 input. 한 번에 모든 힘을 다 넣는다고 사라지냐? 사라지진 않아. 여기 be gone은 disappear로 바뀌어도 상관은 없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게 rarely, 이거 뭐 하지 않다, 효과가 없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까지 어휘 봤고요. 문장 삽입하잖아. 그러면 4번 문장, 그 다음에 9번 문장. 각각의 문장 삽입 문제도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같은 말 계속 반복하거든. By applying force one time 이 부분은 어디하고 같아? 그쵸? 이 부분하고 같은 말이야. 같기 때문에 여기가 빈칸으로 나오면 다른 한 부분이 그 빈칸 부분에 뭐가 돼? 답에 대한 근거가 될 수 있으니까 빈칸으로 충분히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잘못된 기대를 하게 된다. 이 부분도 괜찮죠? 이 내가 습관을 없앤다, 없애는 방법에 대한 잘못된 기대. 이 잘못된 기대는 8번과 9번 문장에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도움이 되지 않는 방식으로 프레임을 씌운다. 이 도전에 대한 프레임을 씌운다. 이 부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연결사 4번 문장하고 9번 문장에 연결사 있으니까 연결사도 체크하시고요. 다시 내용 정리해보자. 우리 나쁜 습관을 바꿀 때 뭘 써? 깨자, 싸우자, 뭐 이런 말 쓰자. 근데 이거 어때? 이 깨다라는 말을 쓰면 한순간에 많은 힘을 가해서 이 습관이 사라질 거라고 우리가 잘못된 기대를 하게 만들죠. 그래서 여기 잘못된 하나 쓸게요. 잘못된 기대를 하게 만들어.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힘으로 습관을 없앨 수 없으니까 이러한 언어 쓰자, 쓰지 말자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